전통시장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맛집 상인들이 비법을 공개합니다. 송파구 풍납시장의 이야기인데요. 매주 열리는 요리교실에는 주민 누구나 무료로 참가할 수 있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풍납시장 골목에서 해물찜 식당을 운영하는 이영무씨가 선보일 요리는 해물 소갈비찜. 먼저 핏물을 뺀 갈비는 간장과 물, 마늘과 월계수 잎을 넣고 압력솥에 찝니다. 해물과 야채를 넣어 끓여내면 기본 준비가 끝납니다. 시장 생활의 경험담과 비법 전수는 요리교실의 감초입니다.
그 첫째면 마음이 막 떨리고 며칠째 잠을 못 잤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떤 식으로 말을 되나. 근데 내가 지금 평상시 하던 대로 하니까는 뭐 별 없고 잘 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또 한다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갈비와 양념을 넣고 중불에서 버무리면 해물 소갈비찜이 완성됩니다.
어, 그동안 안 해본 요리를 해보니까 우선 참고가 많이 되고요. 뭐 어린애들 먹는 음식도 여기 해서 하여튼 애들도 좋아하고.
고객 유치와 홍보를 위해 매주 목요일 풍납시장에서 열리는 복바람 요리교실. 어린이 간식부터 시장에서 즐겨 먹던 맛집 메뉴까지 전문 강사 두 명과 시장 상인들이 직접 공개합니다. 시장에선 감자탕과 쭈꾸미, 왕족발과 재래식 손두부, 해물갈비찜과 전통 떡집까지 맛집 여섯 곳이 참여합니다.
어, 젊은 층을 유입하여 풍납시장 복바람 브랜드 우수성을 인지시켜 주민들로부터 다시 찾는 풍납 전통시장으로 거듭나기를 하기 위해서 이 연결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오는 십이월까지 운영되는 풍납시장 복바람 요리교실은 매달 말 주민 스물다섯 명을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참가비는 무료입니다. 씨앤앰뉴스 지역부입니다.